왜 일본의 엘리트 여성들이 하나둘씩 한국으로 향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시아 최고 선진국이라 자부하던 일본, 그 자존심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한 일본 방송사의 젊은 여성 피디는 친구를 구하겠다는 사명감으로 카메라를 들고 인천공항에 내렸습니다. 한국 남성들의 달콤한 거짓말에 속아 넘어간 일본 여성들의 진실을 폭로하겠다는 확고한 신념과 함께 말입니다. 하지만 그녀가 공항에서 지하철로, 지하철에서 시장으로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그녀의 세계관은 송두리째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그녀는 무엇을 보았기에 모든 편견을 버리고 자신의 인생을 한국에 걸게 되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팔 세 일본인 다나카 미사키입니다. 엔에이치케이 국제교류 다큐멘터리 팀에서 피디로 일하고 있어요. 유명한 정치가 집안 출신이지만 가문의 명성보다는 제 실력으로 인정받고 싶었습니다. 그런 제게 회사에서 특별한 프로젝트를 맡겼어요. 최근 급증하고 있는 한일 국제결혼에 대한 다큐멘터리 제작이었죠. 솔직히 말하면 처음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왜 일본 여성들이 굳이 한국 남성을 선택하는 걸까요? 저에게는 그저 호기심거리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프로젝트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몰랐습니다. 대학 동기인 유키가 한국인 남성과 결혼해서 서울에 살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가 전환점이었어요. 유키는 대학 시절 가장 신중하고 이성적인 친구였거든요. 그런 그녀가 국제결혼을 선택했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미사키, 한국에 와서 직접 봐. 내가 왜 이 선택을 했는지 알게 될 거야 라고 하더군요. 처음으로 한국 방문을 고려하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사실 이 프로젝트는 제게 완벽한 기회처럼 보였어요. 객관적인 시각으로 한국을 관찰하고 일본 여성들이 놓치고 있는 현실을 보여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진정성 있는 다큐멘터리를 만들어서 제 실력을 증명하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확고한 편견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언제나 일본을 따라오기 바쁜 나라라는 이미지가 강했어요. 경제 발전도, 문화도, 시스템도 모든 면에서 일본이 앞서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서비스 문화나 질서 의식은 비교가 안 된다고 확신했어요. 한국 사람들의 친절도 의심스러웠습니다. 겉으론 친절한 척하지만 속으론 외국인을 이용하려는 속셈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지하철 문화도 마찬가지였어요. 한국은 시끄럽고 혼잡하다는 이미지가 머릿속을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편견들이 제 판단을 흐리고 있다는 것을 그때는 전혀 몰랐죠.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작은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촬영 장비가 든 무거운 케이스를 끌고 지하철로 향하던 중이었어요. 계단 앞에서 당황하고 있는데 갑자기 한 남성이 다가와서 도와주겠다고 하더군요. 분명히 나중에 팁을 요구하거나 연락처를 물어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남성은 짐을 카트가 있는 곳까지 옮겨준 후 그냥 손만 흔들고 사라져버렸어요. 제가 뭔가 말하려고 했지만 이미 인파 속으로 사라진 뒤였습니다. 그 순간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예상했던 시나리오와는 완전히 달랐거든요.
하지만 그때는 단순한 우연이라고 넘겨버렸습니다. 첫 촬영을 위해 서울 지하철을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러시아워 시간이었는데도 노약 좌석이 텅 비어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사람들이 빽빽하게 서 있는데도 말이죠. 일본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광경이었습니다. 다음 역에서 할머니 한 분이 타시자 근처에 있던 젊은이들이 동시에 자리를 양보하려고 했어요. 서로 양보하겠다고 하는 모습이 자연스러워 보였습니다. 임산부 배지를 단 여성이 타자 이번엔 일반석에 앉아있던 사람들까지 일어났어요. 제가 알고 있던 한국의 이미지와는 너무 달랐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것도 외국인인 제 앞에서 보여주는 쇼일 수도 있다고 의심했어요. 그날 저녁 진짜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하철역에서 촬영을 마치고 나오는데 갑자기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우산도 없이 당황하고 있던 저에게 청소를 담당하는 할머니가 다가오셨습니다. 따뜻한 거 먹었어요? 라고 물어보시더니 따끈한 캔커피를 건네주셨어요. 처음 보는 외국인에게 말이죠. 돈을 드리려고 했더니 손사래를 치시면서 혼자라고 생각하지 말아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 순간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이런 따뜻함을 받아본 게 언제였는지 기억이 나지 않았거든요. 단순한 친절이 아니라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배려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촬영 날, 인천공항 지하철역에서 길을 잃고 헤매고 있었습니다. 지도를 보며 당황하고 있는데 정장을 입은 남성이 다가왔어요. 도움이 필요하세요? 정중하게 물어보더군요. 목적지를 말하자 자신도 그쪽으로 간다며 함께 가자고 제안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분은 완전히 반대 방향으로 가야 했는데도 말이에요. 이강훈이라는 그분은 공항 지하철 시스템 유지보수 엔지니어였습니다. 무뚝뚝해 보이는 외모와 달리 마음이 정말 따뜻한 분이었어요. 목적지까지 동행해 주시면서 한국 여행 어떠세요? 자연스럽게 물어보셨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어요. 이분은 정말 아무 조건 없이 도와주고 계시는구나. 그날 밤 호텔에서 하루를 정리하며 충격적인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봐온 한국 사람들의 친절이 가짜가 아니었어요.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배려와 존중이었습니다. 공항에서 짐을 도와준 분, 지하철에서 자리를 양보하는 시민들, 따뜻한 커피를 건네준 할머니, 길을 안내해준 이강훈 씨까지 모든 순간이 진심이었던 거예요. 이런 문화가 일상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있다는 것이 놀라웠습니다. 단순히 시스템이나 인프라가 발달한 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이 발달되어 있었어요. 제가 그동안 얼마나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부끄러워졌습니다. 유키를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며 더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미사키, 나는 한국에서 처음으로 존중받는 느낌을 알게 됐어라고 하더군요. 그 말이 가슴에 깊이 와닿았어요. 제가 일본에서 살면서 정말로 존중받는다고 느낀 적이 있었나 싶었거든요. 직장에서는 항상 눈치를 봐야 했고 의견을 내면 여자가 너무 나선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가문의 기대와 사회의 틀에 맞춰 살아야 한다는 압박감도 컸죠.
하지만 한국에서는 달랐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그냥 한 사람으로 대해주었어요. 외국인이라고 특별 대우를 하는 것도 무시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자연스럽게 배려하고 존중해 주었어요. 돌아가는 날, 공항에서 또 다른 감동을 받았습니다. 체크인을 마치고 짐 옆에 작은 봉투가 놓여 있는 걸 발견했어요. 이강훈 씨가 남긴 것이었습니다. 봉투 안에는 짧은 메모가 들어있었어요. 미사키 씨가 보고 싶었던 건 한국의 현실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 아닐까요? 좋은 다큐멘터리 만드세요. 응원하겠습니다. 그 순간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제가 편견을 가지고 한국을 바라보고 있었다는 걸 정확히 꿰뚫어 보신 거예요. 정말로 마음이 따뜻한 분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는 나라구나. 이런 마음들이 일상이 되어 있는 곳이구나 싶었어요. 일본으로 돌아와서 다큐멘터리를 편집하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처음 기획했던 내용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되어 있었어요. 한일 국제결혼의 불편한 진실을 파헤치려던 계획이 오히려 아름다운 진실을 발견하는 여정이 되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과 서로를 배려하는 문화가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어요. 유키가 한국을 선택한 이유를 이제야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진짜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는 문화가 있었거든요. 상사에게 새로운 방향의 다큐멘터리를 제안했을 때 처음엔 난색을 표했지만 결국 허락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주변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한국을 너무 미화하는 거 아니야? 라는 동료들의 시선이 부담스러웠어요. 가족들도 일본의 자존심은 어떻게 할 거냐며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제가 직접 경험한 진실을 전달하고 싶었거든요. 한국에서 배운 따뜻한 마음과 배려의 문화를 일본 시청자들에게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편견 없이 서로를 이해한다면 두 나라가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거라고 믿었어요. 이강훈 씨의 메모를 다시 읽으며 용기를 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보여주는 다큐멘터리를 만들겠다고 다짐했어요. 다큐멘터리가 방영된 후 예상보다 훨씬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한국에 대한 인식이 바뀌었다고 메시지를 보내주었어요. 진짜 사람의 마음을 보여준 다큐였다는 평가도 받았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 시청자분들이 우리도 배울 점이 많구나라고 하시더군요. 무엇보다 기뻤던 건 이 다큐를 본 한국의 케이비에스에서 연락이 온 것이었어요. 한국에서 일할 생각 없으세요? 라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꿈만 같았어요. 제가 한국에서 느꼈던 그 따뜻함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었거든요. 진짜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었습니다. 육 개월 후 저는 다시 인천공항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관광객이 아닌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사람으로 말이에요. 공항 지하철역에서 이강훈 씨와 재회했습니다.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라며 활짝 웃어주시더군요. 그 미소 속에서 진짜 환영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한국에서의 새로운 도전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서울로 향하면서 창밖 풍경을 바라보았어요.
이제 이곳이 제 두 번째 고향이 될 거라는 생각에 가슴이 뛰었습니다. 편견을 깨고 진짜 마음을 발견하게 해준 이 도시에서 저도 누군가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지금 되돌아보면 그때의 편견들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닫게 됩니다. 한국은 일본을 따라하는 나라가 아니라 자신만의 아름다운 문화를 가진 곳이었어요. 진짜 사람의 마음을 소중히 여기는 문화 말이에요. 국경을 넘나드는 건 여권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것도 배웠습니다. 이제 저는 두 나라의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세상에 전하는 것이 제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한국에서 받은 따뜻함을 일본에도, 일본의 좋은 점들을 한국에도 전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세상을 만들어가고 싶어요. 편견 대신 이해를, 의심 대신 신뢰를 선택한 그날부터 제 인생은 정말로 달라졌습니다. 한국에서 찾은 진짜 마음이 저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었고, 지금도 계속 성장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구독자님의 가정에 항상 평안과 따뜻한 행복이 함께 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시간엔 더 깊은 감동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